뭐 상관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솔직히 전 못 들을 정도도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말을 하면은 천상계의 목소리 같습니다.
<laughs>
지금 다음 팟 들어보니까 그러네요.
그렇죠. 하울링이 들려요. 근데 스카이프끼리는 괜찮은데 다음 팟의 문제인가? 다음 팟의 영상 소리 쪽의 문제인지 아니면 뭐 때문에 문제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음, 남쪽에서는 커미사르 대 커미사르의 싸움.
그렇네요. 남쪽에 커미사르 대 커미사르. 아까 전에 카르당님과 아크라이트, 아 이게 고정이어서 아마 그럴 거예요.
중앙을, 네.
그 위치를 고정을 시켜놔서 똑같이 만난 것 같습니다.
혹시 뭐 엘리파스님 포컴은 위로 올라가죠.
예, 원래 북쪽이 가장 중요하죠. 조금 뒤에 설치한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카르, 그 라드맨님이 뒤에다가 설치를 하셨는데, 이러면 지금 조금 무시하고서 바로 저렇게 올려버리고서, 아,
원스님 역시 경험이 풍부하시다 보니까 지금 합류하는 게 굉장히 좋으시네요.
딱,
중앙에 이제 엘리파스님이랑 원스님 스카웃이 만날 때 포컴이 이제 원스님은 같이 왔기 때문에 상대방 스카웃을 밀어버리고 이제 쫓아가면서 중앙, 아, 북쪽 싸움에 합류했죠.
예, 예, 그 딱 정확히 딱 때맞춰 옆구리를 찌르면서 바로 배, 배틀크라이를 지르고서 딱 물리쳐 내십니다.
네.
저것도 노려,
그래서 이제 네, 원스님 스카웃은 디토 하나 먹고 이제 상대방 디코도 내려주는.
그쵸. 좋은 전략이에요. 딱 적당한 때에 오셨어요. 그리고도 다들 retreat을 하니까 포컴 세상이 됐죠. 포컴 아니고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카르낙, 카르당님은 제가 본 적이 별로 없다기보단 거의 전무한데,
예, 지금 보니까 최근 위주에요. 오십 시간 안 되셨더라고요.
근데 플레이 하시는 걸 보니까 아프게 하시는 건 아니네요. 아, 거기다 센티를 하나 잡았어요.
아우, 센티를 잡으셨어요? 아크레트님? 어, 그러면,
네, 아크리트님 센티 중에 하나를 잡았습니다.
그러면 엄청난 이득이죠. 일 티어에 센티를 잡혔으면 보통 집니다. 일 대 일이면.
네, 일 대일이면 지는 상황이죠, 거의. 뭐 하시는 건가요, 저거?
음,
강제로 지금 조형을 하고 있죠.
저게 아마 헤비 커버 효과를 받을걸요? 아닌가?
네, 효과 봤습니다. 저거 헤비 커버 맞.
그것 때문에 저, 저거를 하신 것 같은데.
초반부터 저렇게 열성적으로 짓는 건 처음 보네요. <laughs>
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네네, 나쁜 건 아닙니다, 당연히.
컴퍼니였으면 열심히 철조망을 깔았겠죠. 컴퍼니 우리.
아까 전에는 아크리트님 쪽이 이겼나요?
그러니까 첫 싸움은 아크리트님이 진 거죠. 아무리 이겼어도 센티를 터지고 이겼으면 진 거죠, 솔직히.
그런데 지금 아까 전이랑 똑같이 지고 계시네요.
지금은 그러니까 뒤치기로 가셨죠. 지금 딸려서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거를 열심히 도와주러 가십니다.
쪽에서 케이님이랑
어, 방금 그 터렛이 부셔진 건가요? 환수 조치를 취한 건가요? 환기를 그
지금은 부서진 게 아니고 다시 되돌렸죠.
네, 환수하신 거죠?
아, 이제 전장이 북쪽으로 가는데 지금 이거 뭐죠?
거기
카르나 카르다님 화방입니다. 화방, 투화방.
투하방? 이 금기의 투하방? 아, 근데 가드맨 대 가드맨이면 좀 할 수도 있어요.
네, 인류는 불로서 진화했다. 지금 투화방입니다.
아주 잘 타먹죠.
마이크 올리는 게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천상의 목소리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천상계에서 내려오는 목소리.
아, 결국은 물리쳤죠, 지금. 쪽에서.
어, 그러면 북쪽 발전기가 걱정이 됩니다.
발전기 이제 끝장났어요. 이렇게 되면.
어, 그런데 또 이득을 봤어요. 그 사이에.
네, 거기다 아크리트님 센스 좋게 지금 기타 내려주시고 계시죠? 돌아다니면서. 센티로.
그, 그, 지금, 네, 지금
아, 지금, 네, 북쪽에서 육판이 확실하게 들어갔어요.
똥 밟고서.
거기다. 네, 콩 찍고 확실하게 들어가지고.
그 센티 사망할 것 같아요. 아크리트님 센티, 센티, 아니, 그, 센티 사망. 센티 하나 희생하고서 라인 밀고 있습니다.
지금 케이님이랑 엘리파스님이랑 둘 다 파소를 들면은 아주 재미있을 것 같네요. <laughs> 어, 엘리파스님, 네, 죽었습니다. 복검.
커미도 죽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가, 거기다 라인이 밀려진 상태입니다. 다음번 싸움에서는 이길 수 있을지 장담이 안 돼요.
이러면은 발전기를 확실하게 민 게 아닌데, 이제
어, 지금 커미 저걸 잡아줘야죠. 발전기도 제대로 민 게 아니고 미는 사이에 커미가 한번 죽었습니다. 거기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손해예요. 이건. 발전기 기세를 내렸어도 다음번 싸움에서 저기까지 라인을 밀고서 살려야 되는데 저기까지 라인을 밀릴 리가 없죠. 두 명이 죽었으니까. 영웅의 공격이 있어. 아, 대신에 카르, 그 나드맨님도 센티넬이 부셔졌기 때문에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크리트님 경우에는 지금 커미사르가 죽었기 때문에 티어를 못하는 거죠.
이백오십 원이 날아가기 때문에.
예, 다시 살리면 그게 날아가기 때문에 힘들죠. 카르
그래서 지금 살리지 말고 티어를 타야 돼요.
대신에 리파스님이, 그러니까 로, 미스터 K님이 살아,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백오십 원을 쓰고서.
너무 적진 깊숙이서 죽어가지고 살릴 수도 없네요 지금.
예. 그게 문제예요. 차라리 카미사라 로드님이 살려 살았으면 좋겠다.
사이에 남쪽은 엔티 하나로 구간에는 <laughs> 피한 상황.
너, 좀 이상하네요. 차라리 합쳐서 싸워서 센티를 물리쳤으면 낫을 수도 있었는데 세 군데나 있고서도 다 리트리 하셨어요. 아니, 기술 내리지 말고 차라리 발전기 테러를 했으면 더 낫을 법도 했습니다.
지금 네.
반대로.
북쪽에서는 계속 소모전이 벌어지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티어를 벌써 다 타버렸기 때문에 원스님 쪽에서.
예, 드론 나오고 있고요.
이거는 뭐 너무 밀리는데요. 엘리파스님 빨리 티어 타셔야죠.
예, 베크 지르고요. 원스님, 베크.
엘리파스님 빨리 티어 타셔야 돼요.
지금 이 티어 한 명밖에 안 타셨습니다. 저 드론 누가 막으려고? 라드맨님은 그, 거기다가 만티코어 준비하시고 계시고요. 그나마
지금 남쪽에서 네, 아크리트님이 이거를 다 미, 미셔야 됩니다. 상대방 전투를. 그래야 약간 시간 벌 수 있어요.
카르타, 카르나 카레야님이 이미 때 벌써 키메라가 나오셨습니다.
어, 네, 원스님 쪽에는 이 티어 유닛이 하나씩 다 나오고 있죠.
거기다 이, 이제 센티 터졌어요. 더 이상 키메라를, 키메라를 추구하면서 쏴대면 센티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잘 가세요. 행복했어요. 센티 수고하셨고요.
그나마 지금 희망이 있으려면은 네, 여기서 어떻게든 기술 다 많이 내려주고 버텨야 됩니다.
예, 지연전을 펼쳐줘야죠.
아크리트님도 키메라 나왔고요.
결국 드레드너트 돌진하실 거고요.
아, 이제 이렇게 되면은 제네럴이 저격 단계 무서워지죠.
제너럴 못 써, 못 쓴 건가요? 아, 사거리. 저거에 꿋꿋이 서라를 박아주시면
하고랑 어, 라이프밖에 안 달았는데 그냥 라이프 달고 끝.
원래 힐이, 힐이 없으면 라이프 그냥 카타 빨리
아, 택마, 택마 못 버팁니다. 택마, 미스터 K님 택마. 지금 재수 없었으면은 군대 완전히 다 날아갈 뻔했어요. 진짜.
그러게요.
이게 택마가 골고루 체력이 다 깎여버리면은 오히려 더 짜증이 나는 상황이에요. 차라리 부대원 하나 정도만.
가장 짜증납니다. 백, 체력 삼분지 일 남았는데 다, 다 살아서 돌아올 때 인간 입장에서 그게 제일 짜증나요.
아, 근데 스마 입장에서는 애들이 평균적으로 체력이 다 동일하게 깎여있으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더 짜증이 납니다.
아,
차라리 하나 죽어서 하는 게 더 빨리 나갈 수 있어요.
그렇죠. 대표적인 예로 또 카타찬이 있습니다. 카타찬도 피가 차라리 한 명 죽는 게 그곳에 충원한 게 더 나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가드면은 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죽으면
가드면은 참 좋죠. 한, 한 명이 다시 충원하면 충원비 따위는 상관도 안 합니다.
아, 아크리트님이 완벽하게 정리를 하셨네요. 이제 남쪽을. 팀의 구세주가 되나요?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라인전 라인전 하면 차라리 지금 절대 안 꿀리십니다. 아우, 저는 딱 그 사이에 모두
아, 카르나 카르당님 커미사르에 불을 지르는 패기.
이 커미사르는 이제 잘 구워 드시겠습니다.
아, 제너럴에 지금 저격총 버프를 받는 게 굉장히 아프네요.
아프죠, 저게. 제가 장난삼아 해봤어요. 그 대표적
어, 아크리트님, 아크리트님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뒤에 라스캐논 있어요.
그리고 뒤에 마지코 달려와요. 아이고, 아이고,
아, 저거 죽습니다. 아, 센스 있는 조명탄.
그 비고만 죽고 그래도 저듯이 많이 죽었어요. 대신 상관없습니다. 가드맨이 있기 때문에.
아, 아크리트님은 굉장한 센스를 보여주셨죠. 조명탄으로. 거기다가 스톰으로 상대방 걸 오히려 잡았죠. 방금 이제 카르나 카르나님의 라스캐논에다가 조명탄을 쏴서 사거리를 줄인 다음에 예, 자기는 스톰으로 정리해버렸죠, 상대방 걸.
어, 여러분들 카르나 카르나님 언제 센티가 터지셨어요? 그 키메라가 터지셨습니다.
네, 이제 아크리트님 후퇴할 때 카메라 타고 따라가는데 아크리트님이 스톰을 써서 이제
어, 그렇네요. 스톰. 저 스톰에다가 처형 들고서 처형 쓰고서 저거 멜타 스톰 하시면 진짜 세긴 셉니다. 겁나 세요. 그
카르당님의 저 커미사르를 잡아 죽이려고 맞죠, 아크리트.
뭔가 드넛을 저, 저렇게 도망갈 때 딱 retreat 엎어졌을 때 몇 대 쳤으면 그렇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냥 무조건 빼시네요. 뭔가 라스캐논을 위험을 감지하고 계시나? 라스캐논 뒤에 있을 텐데?
아, 카르당님은 스톰을 이제 스팸하시네요. 팟샷으로.
괜찮긴 합니다. 단지 문제는, 아, 지금 마침 딱 멜타 스포츠가 나왔고요.
아, 그리고 드넛을 마킹을 잘 해주셨어요. 계속 로드 엘리파스님이 파워피스트를 끼셨고, 네, 미스터 K님도 끼셨네요.
지금 멜타 던집니다. 쏘 쏴야죠. 어우, 소리.
아, 스톰이 오히려
근데 지금 이렇게 소모전 펼치면 도저히 제너럴 쪽이 지금 화방을 간 상태이기 때문에
만, 맞기죠, 맞기. 아, 잘 피했어요.
이건 지금 아크리트님이 현재를 팔아서 그 미래를 팔아서 현재를 사는 저런 거예요. 저 키메라를 이용한 저 라인전 압박이. 또 저 효과를 아군이 잘 살려줘서 북쪽을 먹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카르타 카르장님이 초반에 센티를 터뜨리신 건, 예,
그 사이에 지금 네, 아, 채팅창은 또 왜 이렇게. 아니, 뭐 제가 얘기하는 게 틀릴 수도 있습니다. 게임 하시는 분들.
사람마다 의견이 틀리죠. 대표로 제가 임징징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그리고 뭐 제가 그렇게 뭐 잘하는 유저도 아니기 때문에 뭐 틀리면 틀릴 수도 있는 거겠죠.
예, 만티코어 제대로, 어우, 만티코어 한 방에 무려 삼백 원이 날라갔습니다. <laughs>
프리트님은 또 언제 죽었나요?
이분 컴이 많이 앞으로 돌리다 하시다가 죽으셔요. 뒷돌리려고.
이게 몇몇 전투에서 상대를 갑자기 확 기울었네요.
예, 제 생각에 저 카르자 카르자님이 스톰트루퍼에 한번 맞기 시작하고서 저것 때문에 많은 피해를 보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정신을 못 차린 부분이 같습니다. <laughs>
특히 사실 그런 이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카트찬을 쓰는 것 같아요. 딴 이유가 아니라 카트찬을 기갑을 키메라를 생각하면 카트찬을 쓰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은신도 은신감지도 안 될 뿐더러 상대 인가가 듣고 은신감지에 제약이 걸릴 뿐더러 저 키메라를 보호하려면 필연적으로 그게 필요해요. 그 연막탄. 근데 그걸 엘다한테 쓰지 마시고요. 엘다한테 쓰다간 키메라를 엘다한테 쓰다가는 레이스가 당할 수 있습니다.
지금 플레이가 아크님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힘으로 이제 또 만티도 제거해주시고. 그리고 기만장가.
어, 아크리트님은 기만자시죠? 생각해보니까 잘 터뜨리시네요.
핵정일님 말씀하시는 거는 뭐 이해가 가는데 그냥 뭐 게임은 게임이니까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누구나 잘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 게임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지면 지고 이기면 이기는 거죠 뭐.
형 죽고요.
이거 잘한다고 뭐 돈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쌀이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조잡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도 나름 이 게임은 스타의, 스타보다는 팀전에 대해서는 많은 신경을 쓴 것 같아요. 특히 그 스케일 자체는 그 뭐라 그럴까? 그 효과 이펙트는 스타에 비해서 지금 스타투보다도 더 잘 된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한 팀.